아, 오지 산골에 왔는데요. 어? 야, 이거 지금 완전히 이 원두막집이 있네요. 이런 깊은 산골에 누가 여기서 살려고 이걸 지어놨을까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무가 사는 거죠? 사, 살아있는 나무가 사, 나무에다가 이렇게 집을 지어놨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휴, 이거 부대져서 위험하네. 조심 조심. 음. 첩첩산중입니다. 어? 강아지 한 마리가 있네. 네, 조용하네. 어. 아, 이게 무슨 나무로 지은 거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과연 안에는 어떤 모습일까요? 여기서 사람이 살 수 있을까요? 음. 음. 아이고, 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건 여름에 여기다가 모기장 치고 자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야, 이렇게 저기 보면 벌집도 이렇게 보이고요. 꼭 동화 속에 나오는 집 같아요. 이렇게 집을 이렇게 지어놨습니다. 어머나, 큰일 나겠다. 여기 벌집 있어요. 말벌집. 와, 어휴, 벌이 지금은 활, 활동은 안 하겠지만, 야, 도망가야지 안 되겠다. 도망가야지 안 되겠습니다. 다행히 지금 벌이 나오는 철이 아니라 지금 벌은 없는 것 같은데요. 어휴, 저거 벌집 퇴치해야 되겠다. 아, 강아지가 지금 저렇게 누워있는데요. 피곤한가 봐요. 밤새 집을 지켰나. 아, 이렇게 해서, 어휴, 계단이 가파라서 조심조심 내려가야 돼요. 자, 이 나무 기둥을 두 개를 이렇게 기대가지고 이렇게 집을 지었습니다. 자연 그대로. 완전히. 저 안에 벌집이 있네. 저 집 안에요. 벌집 두 개가 있어요. 벌집 두 개가 있어요.
머리 아니.
예. 아. 꼭 저기 백설공주하고 난장이가 살 것 같은 그런 집입니다. 이렇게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너무 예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